반갑습니다. 육십삼 쪽에서 육십오 쪽까지 강의 영상입니다. 오늘 배울 주제는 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 두 번째, 이차식의 인수분해입니다. 자, 요 두 가지 내용 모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차 방정식에서의 근과 계수의 관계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 얘네들을 알고 넘어가야 하겠죠. 자, 저번 시간에 배운 바에 따르면 실수 계수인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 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굳이 구하지 않고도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b, 두 근의 곱은 에이분의 씨라는 에이, 비, 씨 계수만으로도 어, 계산을 할 수 있었어요. 자, 이 내용을 가지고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 한번 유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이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어, 문제에서 두 수를 줍니다. 뭐 일과 이. 자, 일과 이라는 숫자를 근으로 갖는 이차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단번에 생각이 되지는 않죠. 자, 이 내용들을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일반적인 경우로 알파, 베타라는 놈들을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한번 표현을 해봅니다. 그러면 당연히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꼴로 나올 거고요. 요 놈의 근이 알파와 베타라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요 이차 방정식의 계수만 보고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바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근데 a가 현재 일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b이고요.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은 a분의 c, c가 됩니다. 따라서 요 앞부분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b인 걸 이용하면 b라는 놈을 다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이렇게 구한 b와 c를 각각 bc 위치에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bc 위치에 그대로 대입해주면 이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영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따라서 요 가운데 있는 모든 내용들 다 생략을 해주고 결국 결론만 따져보자면 두 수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은 두 근의 합과 곱만을 이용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건 두 근의 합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사실 꼭 알아주고요. 요 마이너스는 지난 시간에 했던 마이너스 a분의 b와 연관이 있겠죠? 요 부호도 주의해 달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조금 간단하게 표현을 해보자면 두 숫자가 주어진다면 x제곱 마이너스 두 숫자의 합 곱하기 x 플러스 두 숫자의 곱은 영 이렇게 써주면 주어진 두 수를 근으로 하는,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이 완성이 됩니다. 자, 얘를 통해서 연습을 해볼게요.
자, 문제에서는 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놈들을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합과 곱을 계산해 주라고 했었죠. 자, 두 숫자의 합은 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사라지니까 이이고요. 두 수의 곱은 합차 공식을 적용하면 마이너스 일입니다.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두 숫자의 합 곱하기 x 플러스 두 숫자의 곱은 영, 요 위치에 합과 곱을 그대로 대입해주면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일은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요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얘네가 되는 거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이번에는 복소수네요. 두 숫자 합을 계산해보면 허수 부분 사라져서 육이고요. 두 숫자의 곱 계산해보면 구 더하기 이십오 해서 삼십사가 나옵니다. 자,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이라고 써주면 이렇게 이차 방정식이 완성이 됩니다. 요놈의 근들은 요 두 녀석이고요. 자, 이렇게 두, 그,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 연습해 봤고요. 실제 문제 사 번을 통해서 풀어보길 바랍니다. 어, 다음 페이지 육십사 쪽 맨 위에 있습니다. 자, 사 번의 일 번입니다. 두 숫자의 합과 곱을 따져볼게요. 두 숫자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곱은 마이너스 육입니다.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 해서 이러한 이차 방정식이 완성이 됩니다. 바로 밑에 삼 번 할게요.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육이고요. 두 근의 곱은 십입니다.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 번입니다. 두 숫자의 합은 이 루트 오이고요. 두 숫자의 곱은 합차 공식으로 사가 나옵니다. 곱은 사. 따라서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합 이 루트 오 엑스 플러스 곱 사는 영. 자, 사 번 두 숫자의 합은 팔이고요. 두 숫자의 곱은 십육 더하기 이니까 십팔이네요. 따라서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일, 이, 삼, 사 번 여러분이 문제를 잘 풀어줬을 텐데 어, 요거는 문제 푸는 거 말고도 다른 발견할 거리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일, 이 번과 삼, 사 번 요 두 녀석들의 차이는 위에는 실수 범위이고 밑에는 복소수 범위, 즉 허수인 근이죠. 자, 실수인 근과 허수인 근의 큰 차이점, 즉 허수인 근의 가장 큰 특징은 여러분이 삼 번과 사 번의 숫자를 유심히 보면 알겠지만 허근은 언제나 켤레 복소수로 존재를 합니다. 삼 번 같은 경우 마이너스 삼 플러스 i 마이너스 i, 사 번 같은 경우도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로 항상 켤레 복소수로 존재합니다.
자, 왜 그런지 어, 눈치를 챘겠지만 바로 근의 공식 때문입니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허근이라는 말은 루트 안에가 음수라는 뜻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일을 꺼내주면 사에이씨 빼기 b제곱이 되고요. 밖에 루트 마이너스 일인 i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허근인 경우, 즉 허수 단위가 존재하는 경우는 언제나 플러스 마이너스 어떤 값 i이기 때문에 항상 켤레 복소수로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어떤 두 숫자 합과 곱만 이용해서 푸는 거 말고 조금 응용된 버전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예제 삼 번입니다. 자, 이차 방정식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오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고 이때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하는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지시문으로부터 우리는 이차 방정식의 형태를 알아낼 수 있겠죠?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x제곱, 그 다음 두 근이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두 근의 합 곱하기 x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분의 일은 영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아내야 할 건 따라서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그 다음 알파 베타분의 일이죠. 저 부분들만 구해서 대입을 해주면 문제가 풀립니다. 자, 저 녀석들을 알아낼 수 있는 건 바로 첫 번째 주어진 문장, 여기서 힌트를 얻어낼 수 있죠. 자, 이차 방정식 계수가 싹 나와 있고요. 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베타의 합과 곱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이니까 이이고요. 곱은 a분의 c였으니까 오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저 값들을 구해내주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통분해주면 되겠죠. 알파 베타분의 베타 플러스 알파라는 식이고요. 값을 적절히 대입을 해주면 오분의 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있는 알파 베타분의 일은 알파 베타가 오이기 때문에 오분의 일이죠. 자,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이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이엑스 플러스 오분의 일은 영입니다. 자, 이렇게 어떤 두 근을 좀 다른 형태로 준 경우 그 녀석들을 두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을 반드시 꼭 쓰고 문제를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가끔 암산으로 줄줄줄 푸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 문제가 복잡해지면 상당히 많이 틀립니다. 저 식을 꼭 써서 풀었으면 좋겠어요. 자, 밑에 있는 문제 오 번으로 연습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 번에 일 번 풀어볼게요. 자, 요 두 녀석을 해로 하고 이 차, 이차식의 계수가, 아니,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 형태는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이죠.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알파 베타의 합 곱하기 x 더하기 두 근의 곱 자, 이렇게 쓰고 는 영 써주면 이차 방정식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아내야 할 부분들 요만큼 요만큼이죠. 자, 저 부분들을 알아낼 수 있는 건 위에서 준 이차 방정식의 근입니다. 두 근이 알파 베타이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를 알아낼 수 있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c, 아니 마이너스 a분의 b, 즉 마이너스 삼이고요. 알파 베타는 a분의 c인 이분의 일입니다. 그대로 대입을 해줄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분의 일로 마이너스 이분의 오인 거 알 수 있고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과 이분의 일 곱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이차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영이 됩니다. 두 번째도 똑같이 해볼게요. 두 근을 이렇게 줬기 때문에 이차 방정식의 형태는 일단 두 근의 합 곱하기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이 됩니다. 자, 각각의 위치를 살펴보면 요 일 차 항의 계수 부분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이고요. 상수항 부분은 전개했을 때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입니다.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적절히 대입해주면 되겠죠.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삼과 이분의 일이었기 때문에 첫 번째 마이너스 일인 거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물어보는 이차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에서 두 수를 줬을 때 그놈들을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제는 저번 시간에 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해서 이차식의 인수분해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가 원래 이차식의 인수분해는 할 수 있었죠. 이차식 인수분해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육 이런 놈이 있으면 앞에 x제곱을 x와 x의 곱으로 육, 곱은 육이고 합이 마이너스 오인 녀석 찾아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써보고 검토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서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엑스 나오면 요 놈을 더한 값이 일 차 항과 같을 때 일치하기 때문에 가로로 써서 x 빼기 이, x 빼기 삼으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줬습니다. 자, 그런데 언제나 그래왔듯이 우리는 어, 이 차식의 인수분해를 할 때 유리수의 범위에서만 했습니다. 뭐 여기에 루트가 들어오거나 우리가 새로 배운 i, 허수 단위가 들어오거나 하는 일이 절대 없고 복잡해야 뭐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런 유리수들이 들어왔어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복소수까지 수의 범위를 확장을 시켜놨기 때문에 복소수 범위에서 이 차식을 인수분해해 볼 겁니다. 이 차식의 인수분해라고 써 있지만 사실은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라는 거를 알아주면 됩니다. 자, 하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했던 거를 그대로 떠올리면 돼요. 자, 이 차 방정식 전에 어, 이 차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요놈을 인수분해를 해 볼게요. 일단 요놈을 인수분해하기 위해선 첫 번째, 이 녀석을 이차 방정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즉, 는 영만 붙여주면 이차 방정식이 되죠. 그리고 그 두 근을 알파와 베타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에 따라서 두 근의 합과 곱을 에이비씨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고 이 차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다시 좀 변형을 시켜보는 거예요. 최고차항의 계수 a로 전체를 묶어준다면, 즉 분배 법칙을 적용을 해준다면 a에서 a를 꺼내고 b에서 a를 꺼내고 c에서 a를 꺼내서 각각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a분의 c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렇게 전개해주면 좌변과 똑같아지겠죠? 아무튼 이렇게 쓰고 나서 저번 시간에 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해 줍니다. 자, a분의 b라는 녀석은 위에 있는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이용해서 대입을 할 수 있을 거고요. a분의 c는 알파 베타를 이용해서 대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위에는 마이너스 a분의 b였죠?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아니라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로 대신 대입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조금 아까 했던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 요거를 인수분해하는 것과 거의 똑같은 상황입니다. 자, 왜 똑같은 상황이냐면 x제곱 마이너스 지금 하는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를 우리가 그냥 일반 숫자에 적용하는 것처럼 x, x, 알파, 베타 음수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곱해서 위에 있는 일 차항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이렇게 가로로 써주는 그 상황이 완전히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정수계수 이차 방정식의 유리수 범위 인수분해나 실수계수 이차 방정식의 복소수 범위 인수분해나 원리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문제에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물론 앞에 있는 a는 계속 살아있는 거고요. 자, 따라서 어떤 원리이든 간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 차식의 이 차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저놈의 인수분해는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두 근을 확인을 해주고요. 두 번째 구한, 구한 두 근을 이용해서 그놈을 이렇게 인수분해 표현을 해줍니다. 딱 요 두 단계를 따라서 인수분해가 이루어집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고, 즉 이렇게 써진다는 거를 확인을 해보고 문제에 그대로 적용을 해볼게요. 자, 예제 사 번의 일 번입니다. 쌤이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첫 번째, 저 이 차식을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즉 이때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칠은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나오겠죠. 자, 따라서 일단 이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줍니다. 근을 구하는 건 근의 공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어, a를 쓰면 안 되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을 해주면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두 근 알파 베타를 구했으면 위에 있는 공식에 그대로 대입을 해줘야겠죠. 근데 공식에서 a 부분, a 부분은 현재 일입니다. 문제에서 일이죠. 따라서 x 빼기 알파와 x 빼기 베타만 표현을 해주면 될 거예요. 즉, x 빼기 구한 한 해 삼 더하기 루트 이, x 빼기 구한 한 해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써주면 인수분해가 되고요. 안에 있는 괄호까지 정리해줘야겠죠. 요놈을 풀어주면 x 빼기 삼 빼기 루트 이 곱하기 이, x 빼기 삼 더하기 루트 이가 됩니다. 자, 이 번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볼게요. 첫 번째, 주어진 이차식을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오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놈의 근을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줍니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나옵니다. 두 번째, 위에 있는 공식에 그대로 대입해주면 a는 현재 일이고요. x 빼기 한 해 마이너스 이 더하기 i, 그 다음에 x 빼기 한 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 요거 정리해주면 결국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i 곱하기 x 더하기 이 더하기 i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를 알아주면 됩니다. 첫 번째로 이차 방정식 만들어서 해 구해주고, 두 번째로 구한 해 이용해서 공식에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 자, 밑에 있는 문제 육 번 이용해서 연습을 해볼게요. 어, 계산 실수가 엄청 많은 부분이니까 주의해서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음, 위에다가 풀까요? 자, 일 번 x제곱 더하기 팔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x제곱 더하기 팔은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을 풀어줍니다. 뭐 근의 공식을 사용해도 좋고요. 요거는 식을 조금 바꿔보면 x제곱은 마이너스 팔이죠. 즉 음수의 제곱근입니다. 우리 음수의 제곱근 푸는 법 알고 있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아이이고 조금 정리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입니다. 따라서 해가 풀마 이 루트 이 아이인 거 알아냈고요. 두 번째, 공식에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죠? 현재 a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니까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해주면 됩니다. 즉 이 루트 이 아이 한번 빼주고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 한번 빼줘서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로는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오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을 만들어 주고요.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근을 구해줍니다. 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을 해주면 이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나옵니다. 따라서 구한 두 근을 알파 베타 자리에 넣어주면 되겠죠. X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 플러스 루트 오, 그 다음 다시 한번 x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됩니다. 좀 복잡해 보이지만 정리가 더 이상 안, 안 되죠. 자, 삼 번 첫 번째로는 이차 방정식 만들어 주라고 했어요. 팔 엑스 플러스 사는 영. 그 다음 근의 공식 이용해서 근 구해주라고 했습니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정리해주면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 따라서 근 알파 베타 구했으니까 이 공식에 적용해주면 되겠죠? X 빼기 알파 사 더하기 루트 삼, x 빼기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조금 정리해주면 x 빼기 사 빼기 이 루트 삼 곱하기 x 빼기 사 더하기 이 루트 삼이 됩니다. 자, 네 번째, 첫 번째로는 요걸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 만들어 주라고 했었죠. 삼은 영. 그 다음 근의 공식으로 근을 구해주라고 했습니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을 해주면 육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이 아이니까 사 루트 이 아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조금 더 약분해보면 삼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가 나옵니다. 자, 따라서 공식에 그대로 적용해주면 되겠죠? X 빼기 한 해 삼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i 이 루트 이 아이, 그 다음 x 빼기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 자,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걸 빼먹었죠? 바로 맨 앞에 있는 최고차항의 계수 a가 삼으로 살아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살아있는 녀석을 마지막 인수분해 결과에도 꼭 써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과 이차식의 인수분해 공부를 해봤습니다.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중단원 마무리하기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풀 거니까 꼭 미리 풀고 영상을 시청해 주길 바랍니다. 고생 많았습니다.